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귀하고 복되신 생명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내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로라. 아멘. 오늘도 우리가 해 아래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복된 믿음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 모두 이 세상에 하나님이 남겨두시고 또 세상 속에서 불러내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오늘도 들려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깨닫고 생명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봉독한 이 말씀을 가지고 먹는 자, 버리는 자라고 하는 제목으로 복되신 생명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은 이 세상에 오시어서 말씀을 전하셨고 그리고 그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질지에 대한 것들을 행동으로 보이셨고 그리고 그것을 실제가 되게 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으로 들려주셨고 그리고 행동으로 보여주셨고 무엇인가를 상징하는 행동들을 하셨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는 하셨던 말씀이 또 보여주셨던 행동들이 실제가 되는 이런 과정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또 이 어둠 가운데 처해 있는 사람들이 한 영혼이라도 저 영원한 생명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은 이천 년 전 이 땅에 오셨을 때에 그렇게 사역도 하셨으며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 오늘 우리들에게도 그 깨닫도록 그 진리의 길로 인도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먼저 요한복음 육 장에 있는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 요한복음 육 장은 오병이어의 그 놀라운 기적을 행하신 후에 주님께서 왜 이러한 일들을 행하셨는지, 즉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오신 분으로서 생명의 떡이 되시기 위하여 오신 분임에 대한 것을 주님은 그러한 의미들을 담아서 실제적으로 배고파 굶주린 군중들을 먹이셨지만 영원토록 주리지 아니하는 생명의 떡이 되시기 위하여 그 말씀을 교훈해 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랬더니 삼십사 절에 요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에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먹어도 죽지 아니하는 떡이 있다라고, 생명을 주는 떡이 있다고 말씀을 하시니까 그렇게 사람들이 주님께 요청했던 것입니다. 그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자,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저희, 저와 여러분이 함께 지금 보고 있는 내용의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이 그대로 주님이 말씀하신 그 장면을 우리가 그때 그 자리에 있었던 건 아니지만 그대로 지금 엿볼 수 있는 내용이 아닙니까? 가룟 유다가 누구입니까? 주님의 제자였습니다. 열두 명의 제자 가운데 한 사람으로서 주님이 지금 이 하신 말씀도 다 들었고 주님이 행하신 오병이어의 기적의 현장에도 있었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죽은 자까지도 살리시는 예수님은 이 세상에 사람의 아들로 오셨지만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사람이면서 곧 하나님이심에 대한 것을 너무나 많은 사건을 통하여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보고도 믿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을 보고도 믿지 않은 까닭에 주님이 주시는 그 떡 한 조각을 받아서 이 오늘 요한복음 십삼 장에 있는 최후의 만찬의 장면은 사복음서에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이 성만찬에 다 참여하여 가룟 유다도 이 떡을 먹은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느낄 수 있는 그러한 기록들이에요. 그런데 요한복음만큼은 이 떡을 먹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우리가 느낌을 갖도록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거에 대한 것을 조금 이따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러면서 우리 주님은 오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또 지금 이 주님의 제자들을 위하여, 그리고 온 세상 가운데 편만해 있는 사람들 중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 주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하나도 버리지 아니하고 다 구원을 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의 죽으심에 대한 것을 지금 암시하고 계신 겁니다. 내 살을, 여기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즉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어둠 가운데서 건져내어 저 영원한 빛 가운데로 생명의 길로 인도하기 위하여 내가 너희들을 위해 죽을 거야. 그리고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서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영생을 얻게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자, 그랬더니 그런 말씀을 지금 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하셨더니 유대인들이 서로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죽어서 살을 우리에게 먹이는 그런 일을 하겠다고? 육적으로 받아들이니까 하늘나라의 생명의 말씀을 땅에 살면서 땅의 것으로 자꾸 이해하려고 하니까 도무지 예수님하고 만나지지가 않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도 기록된 말씀을 들을 때에 자꾸만 땅에서 배불리우고 이 땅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오래 살고 건강하게 살고 잘 먹고 잘 사는 것으로만 이 성경을 여러분들이 이해하려고 하면 어떤 부분은 여러분에게 와닿는 말씀도 있겠지만 그것을 가지고서는 영생을 얻을 수가 없다는 것을 기억하여야 합니다. 자, 그래서 오십삼 절에 주님이 말씀하신 이 말씀을 계속 듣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도 인정하십니까? 네, 우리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지 않으면 주님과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육적으로 문자적으로 우리가 이해하려고 하면 너무 끔찍한 말씀입니다. 무슨 이런 얘기를 해요? 어디 성경에 이런 게 기록돼 있어? 뭐야, 예수님의 살을 뜯어먹고 예수님의 피를 우리가 마셔야 돼? 우리가 식인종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뒷절 더 봅니다. 오십사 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요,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그 방황하면서 모세를 통하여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살았던 그 사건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광야라고 하는 것은 척박하여서 사방을 둘러보아도 도무지 도울 자도 없고 먹을 수 있는 양식도 없고 하늘에서 누군가 도와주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이러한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 살아가는 삶을 광야와 같은 삶이라고 하지요. 나그네와 같은 삶이라고들 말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한다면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 내가 열심히 세상에서 노력하고 성실하게 부지런하게 내가 그렇게 하였기 때문에 먹고 산다라고 생각하는 이 틀을 깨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하는 그 고백이 전 존재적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과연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람인가에 대한 물음을 던져봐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물론 성실하게 살 수도 있고 노력하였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무엇인가 세상으로부터 공급받는 월급을 받아서 한 달 한 달, 일 년 또는 인생의 노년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것, 그렇게 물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들, 예수님과 상관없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살아야 하느냐면, 일할 수 있는 건강은 누가 주셨습니까? 오늘 호흡할 수 있는 이 호흡은 어디로부터 온 것입니까? 여러분, 여러분들만큼 부지런하지 않, 부지런하지 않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들은 부지런하지 않아서, 노력하지 않아서 그러면 일터도 없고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 것입니까? 여러분들보다도 더 열심히, 더 부지런하여 성실하게 사는 사람들도 얼마나 많습니까? 건강관리 얼마나 열심히들 합니까? 그러면 저 병원에 중환자실에 있는 그런 분들은 저와 여러분들보다 더 노력하지 않아서 몸에 병이 들었던 것일까요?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기억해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는 나그네 인생길이에요. 잠깐 머물다 가는 이 삶에 있어서 저 영원한 생명의 나라, 하나님이 창세 전부터 준비하여 놓으신 그 나라에 살기 위하여 이 세상에 잠깐 머물다 가는데 은혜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하는 이 고백이 날마다 순간마다 오늘 한날도 하나님 앞에 감격 속에 고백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고백과 함께 실제 삶의 감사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노력해서 잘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입니다. 오늘이라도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 거두어 가시면 어느 누구도 예외 없이 우리의 삶은 끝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훈련하셨던 하나님의 의도는 무엇인가 하면, 너희들이 사는 것은 너희들의 힘으로 사는 게 아니야. 내가 주는 양식으로, 내가 주는 은혜로, 내가 너희들에게 베푸는 그 삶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다. 그것을 깨닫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이들은 조금만 힘들면 그 애굽에서 종노릇했던, 바로의 밑에서 종살이하며 참된 평안도 없고 참된 만족도 없고 그저 육적인 삶만, 반복적인 삶만 살았던 옛생활들을 그리워하며 조금만 힘들면 얼마나 하나님을 원망하였고 모세를 원망하였습니까? 그들은 광야에서 그 살 때에 하늘에서 내리던 만나를 먹었던 이 사건을 조상들을 통하여 기록된 말씀을 인해 그들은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주님이 그것을 지금 다시 상기시키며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들 조상들 어땠냐? 광야에서 모세를 통하여 그 내려주었던 만나를 먹고 살았던 조상들이 있지. 그런데 사실은 그게 모세를 통해 준 게 아니야. 하늘로부터 모세를 통하여 흘러가게 함으로 그 조상들이 먹고 마셨던 것이지. 그런데 그들은 어땠냐? 다 죽었단 말이다. 하늘로부터 내리는 만나를 먹었어도 그들은 다 죽었지만 이제 하늘로부터 온 나를, 내 살과 피를 먹고 마실 때 너희들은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라고 하는 이 말씀을 들려주셨던 것입니다. 다시 요한복음으로 이제 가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육 절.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던 내 살과 피를 먹고 마시지 아니하면 나와 상관이 없다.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없다. 그러나 너희들 중에 다는 아니다. 나를 보고서도 믿지 않는 자가 있다 라고 하면서 그 대표적인 인물, 지금 가룟 유다가 이 주님이 살과 피에 대한 것을 말씀하셨고 실제 떡과 포도주를 나누시면서 장차 어떻게 죽으실 것인가에 대한, 너희들이 이 떡을 먹음으로 이 포도주를 마심으로 너희 속에 들어가서 하나가 되지, 연합이 되지, 그걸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다른 거 아닙니다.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주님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이 삶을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게 믿으십니까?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라는 것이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삶입니다. 이것이 바로 로마서에서도 기록하고 있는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말씀하신 겁니다. 또 주님이 누가복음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 같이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너희 눈에 보이게 임하는 게 아니라 너희 안에 임하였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신 것 같은 똑같은 의미예요. 죽은 다음에만 천국이 아니라 오늘 복되신 생명의 말씀을 듣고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을 먹어서 내 것이 되었을 때에 그리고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를 비추어 보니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의 양식을 먹은 사람들의 특징이 나타나는데 나를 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내 영혼의 실상을 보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의롭고 착하고 괜찮은 사람이 아니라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존재인 것에 대하여 날마다 날마다 발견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시간에 나와서 여, 여러분들이, 저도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할 기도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떤 말씀을 들어야 할 것입니까? 내 영혼의 실상을 볼 수 있는, 그리하여 우리가 치료받기 위하여 생명의 이 말씀을 통하여 치유가 되어지는데 그 은혜를 구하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너무나 안타까운 이 장면을 지금 저와 여러분들은 목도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을 하늘로부터 오신 예수님, 그분이 곧 하나님이심을 보았으면서도 믿지 못한 안타까운 자의 모습입니다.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예수님을 죽는데 내어주는, 예수님을 배신하고 파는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요, 주는 자가 그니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여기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이라고 하는 이 주다라고 하는 단어는요, 원어적인 의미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하면 주다, 허락하다, 힘을 갖다. 그런데 굉장히 재밌는, 제가 이 말씀을 연구하면서도 정말 어쩜 이 하나님의 이 말씀에 오묘하고 말씀이 오묘하고 이렇게 신비스러울까라고 하는 것을 어, 느꼈는데요. 이런 뜻도 있어요. 때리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도 있는데 손으로 때리다, 손바닥으로 때리다 라고 하는 이런 의미도 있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물건을 줄 때, 자, 우리가 한번 우리 주님이 지금 성찬하시는 장면을 우리가 그곳으로 가보는 겁니다. 연상해 보시자고요. 주님께서 떡 한 조각을 떼어서 이렇게 주셨어요. 근데 가룟 유다가 그 떡 한 조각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 떡을 주셨다라고 하는 이 주다라고 하는 의미 속에는 그러면은 이렇게 그냥 주는 거잖아요. 근데 때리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데 손바닥으로 때리다, 손으로 때리다 이런 의미도 담겨 있다는 거죠. 자, 이 말씀이, 이 단어가 어디에서 동일하게 쓰였는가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 절. 이 요한복음 십구 장은요, 요한복음 앞서 육 장에서 우리가 보았던 말씀, 내 살과 피, 내 살과 피를 먹고 마시야 영생을 얻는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너희들을 위해서 죽을 거다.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 남기지 아니하고 너희들을 위해서 전 존재를 내가 너희들을 위해 깨트려 부수고, 그리고 이 사실을 믿는 자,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이 사실을 믿는 자들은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은 그 장면을 실제 성찬을 통해 보여주고 계시고, 십구 장은요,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내용의 장면이에요. 재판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장면인데 십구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라고 했는데요. 군인들이 예수님을 희롱을 하고 조롱을 하면서 손으로 때리고 이랬어요. 근데 유다에게 떡 조각을 주다라고 했던 이 단어가요, 이 군병들이 예수님을 때릴 때 똑같은 단어를 썼다는 거예요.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습니까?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것을 아셨어요. 그런데 이 주다라고 하는 단어 속에는요, 허락하다라고 하는 이런 의미도 있어요. 허락하다. 무엇을 허락하신 거예요? 이렇게 군병들이 조롱하고 모욕을 하고 침을 뱉고 손으로 때리고 하는 이 모든 일을 행하도록 누가 지금 앞장선 겁니까? 가룟 유다가 은 삼십 냥에 예수님을 팔아서 그 지경을, 그 걷던 상황들, 주님이 말씀하셨던 상황을 그대로 이루도록 하는 일에 가룟 유다가 지금 쓰임을 받고 있는 거예요. 떤 떡 한 조각을 받아가지고 여기 성경에 보면은 먹었다는 얘기가 없어요. 우리 한번 뒷, 뒷절에 있는 말씀 볼까요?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그랬어요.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로라 그랬는데, 여기서 받았다라고 하는, 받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취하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받았으니까 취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요, 잊다라고 하는 이런 의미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무엇을 어, 기억, 기억 같은 거, 보았던 것, 이런 것들을 잊어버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물건을 잃어버리는 거 말고 우리가 이렇게 기억이 잘 안 나, 아우, 잊혀졌어, 잊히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잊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고요. <laughs> 그 다음에 시도하다, 또 받아들이다 이런 단어들이 있는데 가져가 버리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받았을 뿐만 아니라 이 유다가 이것을 먹었는지에 대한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추정하기에는 먹었을 것 같습니까? <laughs> 이 주님이 주시는 조각, 떡 한 조각을 이거 과연 먹었겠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물론 우리가 이거 재밌는 그냥 이제 유추해 보는 것인데, 가져가 버리다, 받다라고 하는 의미 속에는 가져가 버리다, 소중히 여기지 않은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나는 하늘로부터 온 생명의 떡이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영광이요 독생자의 음? 아버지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랬잖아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랬잖아요. 참빛으로 오시어서 육신이 되시어서 이 죄 가운데 있는 세상을 비추셨고 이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초청하시어서 특별히 주님의 이 제자들은 직접 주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었고 주님이 행하시는 일을 보았고 놀라운 기적들을 경험하면서 깜짝깜짝 놀랄 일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죽은 나사로를 살리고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고 바다를 걸으시는 주님, 삼십팔 년 된 환자를 고치시기도 하고 그 왕도 고칠 수 없는 왕의 신하를 주님이 고쳐주시기도 하고 죽은 야이로의 딸을 고치시기도 하고 나인성 과부의 음, 그 아들을 살리시기도 하고, 여러분 그 야이로의 딸이 다 죽어간 그 딸도 살리시고 나인성 과부의 아들 상여를 메고 가며 우는 그 아들을 살리시고, 이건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육체를 입고 오셨지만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그냥 머리로 아는 지적 동의가 아니라 정말 우리들이 너무나 황송한 마음으로 믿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어제 제가 너무나 기가 막힌 광고를 카톡에 우리 학생이 보낸 걸 보고 어, 접하게 되었어요. 우리 감리교 신학대학교에서 다음 주 목요일 날 예수님은 동성애자였다. 음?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주님의 이름을 능멸하고 어떻게 이렇게 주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 수 있습니까? 성서학자라는 사람이 외국에 있는, 물론 외국의 이제 신학자인데 동성애자들을 옹호하고, 아니 하다 하다 예수님이 동성애자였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고 가증스러운 일들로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한단 말입니까? 정말 심장이 벌렁벌렁 떨려가지고 아주 막 못 견디겠더라고요. 그래서 총장님에게, 교수님들에게, 우리 감리교신학교 총동문회장님에게 막 보냈어. 그거 이래도 되냐고, 이 학교가 학교가 이렇게 지저분하고 가증스럽고 더러운 일들을 행해도 되냐고. 언제까지 거짓된 것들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현혹하여 대한민국의 교, 지금 대한민국이 침몰 직전에 있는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 뭐 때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교회가 진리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오늘 주님 앞에 나온 여러분들도 귀에 달콤한 이야기를 이 목회자에게서 들으려고 아예 생각하지 마세요. 목회자는 그 일을 위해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기 위해서 온 사람들이 하나님이 부르신 게 아닙니다. 듣기 싫어해도 거슬러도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내 말 좀 전해다오, 내 진실 좀 전해다오, 내가 누구인지 좀 전해주어서 추수 때 얼음냉수와 같이 내 마음 좀 시원하게 해다오, 너희들이 나처럼 그 비참한 죽음을 맞이할지라도 제발 좀 그 일 좀 해주겠니? 이거 하라고 전도자로 부르셨고 목사로 부르셨고 여러분들을 훈련하셔서 여러분들도 세상에 나가 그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정말 심장이 벌렁벌렁 막 어떻게 할 줄을 모르겠더라고요. 정말. 음? 하다 하다 정말 별짓들을 다 하는구나. 신학교에서 어떻게 그것을 그런 강연을 하라고 돈을 얼마를 받았는지는 모르지만 막을 거예요. 이래서 이러면 안 됩니다. 우리 주님을 어떻게 그렇게 욕되게 합니까? 주님 지금 보고 계시는 시간입니다. 계속 보고 계시는 시간이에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다른 것 얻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우리 주님, 천하 만물의 주인이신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이 무엇이길래 그 목숨을 바쳐 사랑하시고 처참하게 십자가에서 죽음을 맞이하시고, 이 가룟 유다 세상에 그렇게 존귀 여기어 주었더니 떡 한 조각을 받고 그것 자기 것으로 취하는 게 아니라 먹은 게 아니라 버리는 자가 되어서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말씀이 육신이 되신 주님의 길을 따라간 것이 아니라 은 삼십 냥에 팔아버리고 사망의 길을 가는, 멸망의 길을 간 이 정말 저주받은 인생, 저와 여러분들도 예외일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되신 말씀을 말씀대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세상의 것을 사모하게 되면, 돈을 사랑하고 이 세상의 것을 사랑하게 되면 마찬가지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반문해 볼 수도 있겠죠? 뭐야? 다 아시면서도 가룟 유다 불렀던 거 아니야? 그러면 악한 도구로 쓰임 받으려고 그런 거야? 그러면 운명 지어져 있는 거야? 여러분, 가룟 유다뿐만이 아니라요, 우리 이 땅에 있는 칠십삼억의 모든 인간들뿐만 아니라 이전에 살았던 이후에 태어날 모든 인생들은 그냥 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것 자체가요, 죄 가운데 태어났다는 뜻이고요, 자동적으로 저 지옥 불못에 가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그냥 초청해 주신 겁니다. 초대해 주신 거예요. 믿으십니까? 이게 은혜입니다. 이게 은혜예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똑똑해서, 내가 부지런해서, 내가 성실해서 아니에요. 가난할지라도 부유할지라도 저와 여러분들은 마음을 겸비하여 하늘로부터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면서 땅에 오셨던 것처럼 우리 주님 은혜 받은 바 그 은혜 때문에 고난 중에도 환난 중에도 부유할지라도 잘나갈지라도 아닙니다, 아닙니다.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주님 안에 거하시는 것, 이것만으로도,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 이것만으로도 저는 족합니다.
여러분, 이 은혜로 살아가는 것, 이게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한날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 자, 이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인가, 내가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은혜를 입었다는 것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이것을 기억하셔서 오늘 한날도 주님과 동행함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길래 그 영광스러운 하늘 보좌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그토록 보여주셔도 그토록 들려주셔도 깨닫지 못했던 제자들, 아니 우리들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 아침도 불러 모아 주시사 말씀을 통하여 또 들려주시고 또 깨닫게 하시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 시간 들려주신 말씀을 통하여 기록된 말씀을 다시 눈으로 보았고 해석하여 들려주었고 귀로 들었사오니 마음으로 받아서 말씀을 먹고 마신 자가 되어 생명의 떡이신 주님과 온전히 하나가 되어서 주님의 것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의 성품, 착하고 의롭고 진실한 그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도록 성령님 오늘 한날도 저희들을 온전히 사로잡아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